쿠하. 안녕하세요. 빙봉입니다. 오늘은 제가 왜 혼자 이렇게 나타나게 되었냐면 크리에이터 친구 우리 다나 자취방에 놀러가게 되었는데요. 브이로그를 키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다나 방이 궁금하시죠? 다나가 지금 저녁 시간이라 배가 고플 것 같아서 제가 먹을 거를 좀 사서 다나 집으로 가볼 건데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쿠하. 안녕하세요. 쿠튜브 다나입니다. 지금 여기는 제 방인데요. 오늘 빙봉이 저희 집들이를 오기로 했어요. 그래서 한 10분 있으면은 도착할 것 같은데 일단 그 전에 제 방을 조금 치우고 빙봉을 맞이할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소를 다 끝냈는데 아직 빙봉이 오지 않고 있어요. 4시 20분인데 빙봉이 올 동안 유튜브를 보려고요. 아, 나 찍고 있었는데. <laughs> 들어오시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주방입니다. 뭐 별거 없어요.
오자마자 방 소개받네요. 네.
네, 제 냉장고고요. 별거 없어요. 주방에 진짜 별거 없고요. 아, 여기가
되게 깔끔하게 사시네.
그나마 제 먹을 거 창고?
아, 자취생의 일용할 양식.
네. 일용할 양식.
되게 깔끔하게 하고 사시네요.
제가 좀 깔끔한 편이어서.
거의 엄마.
자, 이제 방.
뚜루루. 뚜루. 오, 이거 되게 좋다. 아, EXID 광팬. 아, 네.
아, 오자마자.
아, 네. 아, 네.
아, 소개해드릴게요. 여기도 앨범존이에요.
아, 네. 아, 네.
그래서 이 두 칸이 다 앨범이어서.
상당하네요.
사실 공부할 책은 한 칸밖에 안 되는데.
아, 이게 한 칸. 이게 두 칸.
네.
아, 네. 아, 근데 이거 팔면 한 100만 원 나올 것 같은데, 지금.
아, 여기 좀 비싼 거, 이것도 실제 사인볼이어가지고.
실제 사인볼?
네, 실제 혜린이가 사인해서 콘서트에서 던진 볼.
Oh my god.
네, 좀 비싼 것들이 몇 개 있어요.
Good, good.
오픈? 이게 지코바가 치밥으로 유명한데?
맞아. 집에 밥 있니?
햇반 있지.
<laughs> 나이스. 역시. 자취생은 달라요.
네, 제가 뜯어보면.
그녀의 첫 지코바 도전기. 아, 참고로 이것은 순한 맛.
네, 제가 맵찔이어서. 와, 맛있겠다.
제가 최대한 고추 이런 것도 빼달라고 했습니다.
빙봉의 센스.
센스. 오늘 운 좋은 다나씨.
아싸.
맛있겠네요. 먹어보도록 할게요.
콜라를 컵을
잘 먹겠습니다.
다나의 설거지거리.
<laughs> 과제 다 했어? 난 내일까지 체육교수 방법론이라고 있는데 쪽수가 무제한이야.
뭐 해야 되는데? 응. 참 잘 주시는 거 박선혜 교수님을 빼놓고 진짜.
박선희 교수님 혹시 이거 보고 계시다면 저에게
저희 둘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그렇게 괴팍하게 학교 생활을 했는데 저에게 삐뿔을 하사해 주셔서. 아니야, 근데 사실 삐뿔의 멸충어는 날 재수강으로도 보고 싶지 않다는 뜻일 수도 있어. 근데 우리 1학년 때 왜 그러고 살았지? 오해하지 마세요. 저 2학년 되고 나서 진짜 열심히 살고 있으니까.
1학년 1학기 때지.
제가 1학년 2학기 때부터 좀 열심히 살았습니다. 1학년 1학기를 너무 놀아가지고.
하빈이 막 우리 석보 그때 수업이 몇 시였지? 1시, 1시 반이었나?
응.
그랬는데 맨날 아, 지금 일어났다고 막 맨날 머리 <laughs> 젖은 채로 와가지고
<laughs> 맨날 모자 쓰고. <laughs> 맨날 모자 쓰고. 근데 나 최씨여서 한 번은 문 열었는데 최하빈은 네 이러고.
<laughs> 맞아, 교수님이 나는 황씨여서 항상 늦게야.
응. 아, 원래 그러잖아. 뛰어가는 강씨, 걸어가는 최씨 황씨.
우정원 시설 어때?
괜찮아, 난 살만해.
벌레 안 나왔어?
나 벌레 하나도 안 나왔는데? 또 막 진짜 속설했잖아. 우정원에 쥐 산다, 바퀴벌레 산다고. 그건 내가 봤을 때 개인 위생이야.
다 뻔다?
<laughs> 왜냐면은 일단 나는 어제도 바닥을 쓸고 닦았어.
우정원 신발 신고 들어간다던데. 그거 맞아?
그거는 리모델링 안 한 방. 난 한 방이야.
일문을 한 방이야? 그 운이라며. 운이 좋은 거야. 여러분, 이제 빙봉이 떠납니다. 빙봉씨, 가기 전에 잊은 거 하나 없나요?
아차차 아차차! 새내기는 구독, 교수님들은 안녕!
환대기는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